네, 안녕하세요. 준텍입니다. 이번 리뷰는 로켓사의 최신 게이밍 마우스 콘 아이모입니다. 로켓사에서 창립 10주년을 기념해서요, 작년 말부터 선보인 AIMO 시리즈 중에 첫 번째 제품이고요. 올해 초에 두 번째 제품인 헤드셋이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티저 영상도 보여드렸는데 키보드가 이제 마지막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나왔고요. 이 AIMO 라인업은요, 좀 RGB의 그 기능이나 효과를 좀 강화시킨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본격적으로 리뷰를 하면요, 디자인을 먼저 보시면요, 디자인은 라지 중대형, 그러니까 medium large 사이즈의 비대칭 오른손잡이용 마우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이드 버튼, 왼쪽 사이드에 버튼이 3개가 있어요. 보통은 2개가 있는데 여기 하나가 더 추가됐어요. 바닥 쪽에. 요게 Easy Shift 버튼이라고 해서요. 제가 콘 퓨어 오울아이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요게 이제 레이저의 Hyper Shift 같이 같은 버튼인데도 불구하고 요 버튼을 누르면요, 이 모든 버튼들이 다른 기능을 설정이 가능해요. 그래가지고 이 버튼 하나로 이 같은 버튼의 다른 설정, 매크로 기능도 다 포함된 여러 가지 기능들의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왔다 갔다 일반적인 마우스 버튼으로 쓰시다가 이 버튼 누르면 다른 기능의 마우스 버튼들을 똑같이 쓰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Easy Shift 기능이 있는 버튼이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흰색이고 black and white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제 거는 흰색을 제가 주문을 했는데요. 검은색 all black도 있고 그 다음에 회색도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흰색을 주문하기 아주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마우스의 버튼을 빼고 그냥 놔둬도요, 그냥 black and white가 정말 깔끔하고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중대형 마우스인데요. 콘퓨어 오울아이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엄지 버튼 쪽이요, 엄지 사이드 쪽이 많이 들어간 디자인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도 반대쪽도 정말 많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잡아보시면 딱 보시기에는 대형처럼 보이지만 잡았을 때 그립감을 도와주고 제 F10 손 사이즈에도 정말 잡았을 때 전혀 무리가 없는 사이즈의 마우스 느낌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그냥 이 봤을 때랑 잡았을 때랑 느낌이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중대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디자인적으로 그립감에 많이 도움을 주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선과 마우스는 일체형이고요. 버튼과 top도 하나의 플라스틱으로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바닥을 보시면요, 바닥에는 5개의 고무 패드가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또 센서 쪽에도 고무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끄러짐이 아주 부드럽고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RGB 효과는요, 이 휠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 top 부분에 두 개의 긴 굵은 선으로 RGB가 나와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정말 RGB가 이쁘다고 생각이 들고요. 전체적인 디자인도 콤퓨어 오울아이에 비해서는 훨씬 더 깔끔하고 이쁘고 멋있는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까지 제가 리뷰했던 어떤 마우스보다 이쁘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 소재를 보시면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말 좋습니다. 제가 리뷰했던 어떤 마우스보다 소재나 조립, 마감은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선 플라스틱부터 보시면요. 이 플라스틱은 약간의 UV 코팅이 들어간 플라스틱이에요. 손기름이나 손에 손자국 방지가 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손에서 장시간 사용했을 때 손에서 땀이 났을 때도 끈적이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주 좋은 플라스틱이라고 느껴지고요. 제가 그전 리뷰에서 레이저 제품의 마우스들의 플라스틱이 정말 좋다고 칭찬을 많이 했는데요. 거의 그 수준의 좋은 플라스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휠을 보시면 휠은 4D 휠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양쪽의 방향도 버튼으로 지정할 수 있고 위아래, 그 다음에 버튼 누르는 거, 그래서 요렇게 지정이 되는 4D 휠이고요. 한번 흔들어 볼게요. 네, 소리가 들리시죠? 그래서 흔들어 보면 약간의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봤을 때 휠의 유격이 조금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게 4D 휠인 거를 감안하면요, 그렇게 막 문제가 될 정도의 소리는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약간의 휠 유격이 느껴지지만 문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 고무로 마감으로 되어 있는데 이 고무 마감은 아주 부드럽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를 보시면 이 돌출되어 있는 정도는 아주 적당하다고 생각되고요. 사이즈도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게 막 작진 않아요. 그냥 딱 적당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휠의 사이즈입니다. 버튼의 이렇게 조립 상태도 떠 있는 느낌이 전혀 없고요. 아주 조립이 잘 됐고요. 만져봤을 때 버튼의 흔들림도 거의 느껴지지가 않는, 그래서 조립이 아주 잘 됐다. 여기 살짝 흔들리는데 이게 흔들리면서 소리가 나면 문제가 되는데 전혀 소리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흔들리면 문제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전체적으로 버튼의 조립도 아주 잘 됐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 보면 막 RGB도 굵게 들어가고 버튼도 두 개 추가 여기 하나 더 있고 해서 이렇게 보시면요, 한번 둘러보시면요, 전체적으로 마우스가 조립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전혀 조립의 마감의 부실함도 없고요. 조립의 부실함도 없고요. 아주 견고하게 잘 만들어진 마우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을 보시면요, 이게 패브릭 선이에요. 근데 이 선도 정말 제가 지금까지 리뷰했던 어떤 마우스의 선보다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레이저의 패브릭 선을 언제나 칭찬하고 최고급이라고 말씀드리는데 거의 그 정도의 수준의 패브릭 선으로 이렇게 재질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 이제 마우스의 사이즈를 보시면요. 사이즈는 총 길이는 130mm고요. 너비는 가장 많이 나온 부분을 재보니까 75mm였고요. 이제 막상 이제 사용자가 잡는, 제가 손을 잡았을 때 느껴지는 이 움푹 들어간 부분만 재봤을 때는 60 한 7mm, 68mm 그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 높이는요, 바닥부터 가장 높은 top까지 40mm가 나왔고요. 무게는 130g, 대략 130g 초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대형 마우스가 맞고요. 제가 그래서 다른 마우스들을 좀 가져왔어요. 보시면 이게 제가 이 두 개가 제가 지금 현재 제일 많이 쓰는 마우스인데요. 이거는 라이벌 600이고요. 스틸 시리즈. 요건 로지텍 G403입니다. 같이 중대형 마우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거는 중형 마우스예요. 중형 마우스인데요. 중형 마우스임에도 불구하고요, top이요, 요게 좀 높아요. 요 두 개는 좀 낮거든요. 그래서 잡았을 때 그립감은 저는 이 두 개가 더 좋다고 생각되고요. 잡았을 때는 확실히 이게 더 작아요. 근데 요게 좀 더 큰데요. 그립감은 요게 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립감은 좋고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130g이에요. 103g도 아니고 130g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가지고 이제 그 실시간 스트리밍도 했었어요. 롤 하면서 이 마우스를 써서 해봤는데 정말 무거워요. 정말 무겁고요. 이게 한 1시간, 한 두 게임 연속으로 하니까 손목이 아파요. 그래서 저는 제가 원래 개인적으로 가벼운 마우스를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요. 130g은 좀 저한테는 좀 무거운 것 같아요. 그립감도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면요. 팜 그립 아주 편하고요. 클로 그립도 아주 편하고요. Fingertip도요, 전혀 무리가 없어요. Fingertip도 전혀 무리가 없고요. 그래서 제가 F10 아니면 F10.5의 손 사이즈거든요. 근데 콘 아이모를 잡았을 때 전혀 무리 없고 그립감 아주 좋습니다. F11의 손 사이즈 이상, F11 이상의 손 사이즈인데 무거운 마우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강추고요. F10인데 F10 정도인데 꽉 차는 그립에 무거운 마우스를 선호하면 추천이, 이것도 강추죠. 그리고 F10인데 남는 그립을 선호하거나 가벼운 마우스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추입니다. 그리고 F9 이하의 손 사이즈에는 절대 언급도 안 합니다. 센서를 보시면요.
센서는요, 제가 바로 전에 리뷰했던 오울아이 센서랑 똑같은 센서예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현존하는 top 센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뭐 레이저 최신 센서, 레이저사의 5G 센서, optical 센서나 그 다음에 로지텍의 3366 센서, 그 다음에 스틸 시리즈의 TrueMove 3 센서랑 거의 동급, PMW3360 센서 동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펙 이런 걸 떠나서요, 진짜 막상 써보시면요, 감도가 아주 좋습니다. 네, 이제 스펙을 말씀드리면요, 스펙은 최고 12,000 dpi까지 가능하고요, 50G의 가속도의 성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max speed가 250 IPS예요. 그리고 마우스 자체의 가속도는 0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USB polling rate는 1000Hz이고, 그 뜻은 이제 1ms의 반응 속도로 이제 마우스 클릭이 되고요. 그 다음에 센서의 전체적인 그런 문제는요, 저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고요. 네, 그래서 센서는 정말 좋고요. 그냥 콤퓨 오울아이랑 같은 센서예요. 감도도 똑같고요. 다른 그냥 로지텍이나 레이저나 어떤 마우스랑 감도에서 전혀 밀리지가 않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그럼 바로 마우스 클릭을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소리를 들어보시면요, 소리는 전체적으로 모든 키가 좋아요. 한 가지 DPI 버튼에요, 약간 스프링 소리가 납니다. 보시면 딸깍 이후에 약간 스프링 소리가, 이게 스프링 소리라기보다는 약간 띄었을 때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떠 있네요. 보니까 이거는 이 밑에 거는 괜찮거든요. 전혀 문제가 없고 사이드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버튼의 소리가. 근데 요거만 보면 제 거만 약간 요 조립이 살짝 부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스프링 소리 들리시죠? 네, 다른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버튼 전체적인 느낌, 그 다음에 키압, 쫀득쫀득함 아주 좋습니다. 휠은요, 휠도 느낌은 좋아요. 느낌은 좋고 버튼 이거 사이드 4D 휠이나 눌렀을 때 느낌 정말 좋거든요. 근데 이 휠이요, 이건 제 개인적인 취향인데 저는 약간 걸리는 느낌이 좋아요. 근데 이거는 걸리는 느낌이 거의 없어요. 그냥 소리도 안 나고요. 그냥 부드럽게 넘어가는 그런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덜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좀 개인적으로 아쉽죠.
네, 소프트웨어를 보시면요, 기본적으로 콤퓨어 Owleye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콤퓨어 Owleye 때 리뷰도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리뷰했을 때 정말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그대로 좋습니다. 정말 좋고요. 제가 그 Owleye 때 얘기했던 그 좀 다 좋은데 아쉬운 게 하나가 RGB 효과가 너무 부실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콘 아이모에서 그런 부실한 RGB까지도 다 잡아서요. 정말 그 단점이 없는 소프트웨어라고 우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냥 보시면 다른 어떤 그냥 마우스의 세팅에 대한 모든 것들이 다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하실 수 있다고 그냥 보시면 돼요. 이 핀 모양을 가서 보시면요, 핀에는 자기가 원하시는 세팅을 그냥 여기서 핀으로 즐겨찾기로 넣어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아주 편하죠. 밑에 보시면 게임 그 프로파일 해가지고요, 5개의 프로파일 세팅이 또 가능해요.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자기가 미리 세팅한 프로파일을 선택해서 쓸 수 있어요. 그 프로파일 선택 버튼도요, 이 마우스 그 버튼 세팅에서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다 보시면 되고, Easy Shift도 여기 10번 버튼이 Easy Shift 버튼인데 요거를 그냥 누르시면 이 다른 페이지에 Easy Shift에 설정한 그런 모든 키들이 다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아주 좋습니다. 그냥 거의 소프트웨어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 RGB lighting을 보시면 6가지의 RGB 효과가 있어요. AIMO, Color Wave, Snake, Fully Lit, Heartbeat, 그 다음에 Breathing, 숨쉬기, 심장박동, 그냥 라이트 켜놓기, 뱀으로 움직이기, 색깔 변환, 그 다음에 AIMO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이렇게 보시면 한 6개밖에 없네, 별로 없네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그냥 각각 하나하나가 너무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리면 먼저 이게 숨쉬기 모드예요. 숨쉬기 모드인데요. 지금 이게 숨쉬기로 돼 있는 거예요. 보이시죠? 제가 지금 일부러 캠 화면을 크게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여기 스피드랑 밝기 조절 다 할 수 있고요. 이게 커스텀 해가지고요, 자기가 어느 부분에 무슨 색깔을 넣고 하는 것도요 다 가능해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 테마가 있어요. 테마가 10가지 테마가 있는데요. 요거를 그냥 자기가 미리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커스텀에서 일일이 정하는 것보다 이 테마에 가가지고 그냥 좀 정해진 이쁜 색깔로 그냥 쓰는 게 더 저는 편하고 좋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이제 다른 회사 그런 RGB 세팅을 보면 일일이 하나 제가 다 설정을 해야 되고 부분 부분마다 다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상세 디테일하고 좋은데 요런 것도 다 정해져 있어서 내가 그냥 버튼 하나 누르면 이쁜 색깔들을 바로바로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그냥 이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10가지 테마를 해서 이렇게 숨쉬기의 효과가요, 이렇게 됩니다. 설정을 했을 때 약간 바로바로 움직이는 건 조금 느린데요. 그건 크게 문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게 숨쉬기고, 이게 이제 심장 박동. 심장 박동 보시면 네, 이제 바뀌었죠? 이렇게 심장 뛰는 느낌. 그 다음에 이것도 10가지 테마가 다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불 켜놓기. 그래서 불은 켜져 있으니까 스피드는 못 바꾸고 밝기만 바꿀 수 있고, 이것도 10가지 테마 그대로 할 수 있고 커스텀으로 색깔 다 바꿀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스네이크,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 뱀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움직이는 요거 디자인이고요. 그 다음에 color wave. Color wave는 그냥 RGB 색깔의 모든 색깔들이요 웨이브로 계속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스피드랑 밝기만 조절할 수 있고요. 나머지 색상은 조절할 수는 없습니다. 마지막 AIMO인데요. 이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아무 설정이 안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요, 이제 인텔리전트, 그러니까 인공지능 라이팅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 마우스를 가지고요, 계속 오래 사용을 하면요, 얘가요, 내가 언제 뭐 버튼을 누르거나 이런 것들이 저의 그런 행동들이 이제 저장을 해요. 얘가 어느 정도 쓰면. 그래가지고 이게 저장이 되면 얘가 내가 무슨 게임을 하거나 롤을 할 때 롤 하다가 제가 죽었어요. 그럼 뭐 또 이펙트 효과가 나오고 뭐 이런 거예요. 제가 클릭을 자주 하면 막 그거에 따라서 이 이펙트가 또 바뀌고 해서 이게 그냥 이렇게 켜놓으면요, 그냥 자기가 알아서 뭐 컴퓨터에 듣는 음악이나 뭐 이런 거, 버튼 누르는 거나 휠 돌리는 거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얘가 효과가 다 바뀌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여기 보시면 여기 AIMO라고 있죠. AIMO activate를 해놓으면요, 얘가 지금 제가 계속 사용하는 그 거를요 계속 지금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15% 기억을 했는데 제가 이제 좀 더 이제 더 써가지고 하게 되면요, 얘가 알아서 이 모든 인공지능 라이팅 시스템이요 돌아 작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냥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이뻐요. 그냥 이렇게 놔둬도 이쁘고요. 색깔이 조금씩 조금씩 변하거든요, RGB가. 그래서 저 게임할 때요, 제가 막 롤 할 때 갑자기 버튼을 많이 누른다던가 뭐 이렇게 할 때요, 얘가 알아서 막 번쩍번쩍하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약간 발전된 lighting RGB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소프트웨어는 100점 만점에 100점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봤던 어떤 소프트웨어보다 좋습니다. 라이팅까지 이제 완벽해졌어요.
네, 총평을 하면요. 이 콘 아이모의 가격이요, 한국 네이버에서 이제 서치를 찾아보니까요, 99,000원까지 되더라고요. 저는 이 99,000원 가격에 비하면 이 지금 마우스의 퀄리티, 재질, 플라스틱 마감, 조립감, 그 다음에 센서, 그립감 이런 걸 다 종합해 보면요, 저는 99,000원이 싸다는 생각이 오히려 들 정도예요. 그래서 이 정말 콘 아이모에서 이제 로켓에서 정말 잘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RGB 이런 것들 콘퓨어 오울아이가 너무 아쉽다고 했는데 정말 이 콘 아이모는 이 RGB도 너무 이쁘고요. 이 선이 그냥 이게 좀 조금 들어간 게 아니라 RGB가 정말 충분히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주 좋다고 생각돼요. 단지 하나가 너무 무거워요. 그래서 저는 막상 게임용으로는 좀 쓰기 힘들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냥 일상용으로는 아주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좀 무거운 마우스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겐 저는 강추해요. F 이제 10 이하, 그러니까 F9 이하 분들한테는, 그러니까 F10도요 반반이고요. F9 이하의 손 사이즈신 분들에게는 저는 완전 비추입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마우스고요. 여기까지 콘 아이모 리뷰였습니다. 준텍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